당신의 군생활을 응원합니다.
당신의 군생활을 응원합니다.
반갑습니다. 700특공연대 나영재 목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7공병여단 곽정근 목사입니다.
네, 오늘은 업글신자 8번째 시간입니다. 목사님, 오늘 주제는 뭔가요?
네, 오늘 주제는 갈등인데요. 우리 부대 생활하다 보면 갈등이 좀 있죠?
그렇죠?
네, 우리 영상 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병으로 진급을 했다. 요즘은 자대 와서 이등병을 진짜 길어야 2달밖에 안 달기 때문이다. 매주 예배를 참석하면서 일병이 되고 나니 눈에 보이는 창도 바뀌었다. 아, 그리고 새로운 스킬도 생겼다. 예수님의 손? 이게 뭐지? 쓸 일이 있으려나?
야! 빨리빨리 좀 하자!
아, 알았어.
아, 왜 이렇게 못하냐 이 새끼야. 똑바로 좀 해봐. 너 때문에 지금 늦어지잖아.
아, 좀 알았다고!
아, 진짜 제대로 할 줄 아는 게 하나도 없네. 아, 그냥 꺼져.
뭐라고 했냐?
아, 개빡치니까 그냥 꺼지라고.
야, 내가 만만하냐? 그따위로밖에 말 못해? 어떡하지? 그래, 스킬을 한번 써봐야겠다. 야야, 그만해, 그만. 동기끼리 그러지 말자.
아, 그래. 내가 말을 말아야지.
아이, 내가 이번 한 번만 넘어가 준다. 부대에 적응하면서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그때부터 갈등이 시작된다. 우리는 또 그렇게 티격태격하며 서로에게 적응해간다.
여러분도 갈등으로 인해서 힘든 적이 있으시죠? 이 갈등이라는 주제는 군생활뿐 아니라 우리 인생에서 빼놓을 수 없는 그런 주제인 것 같아요.
네, 사실은 갈등이 없는 곳이 없죠.
아, 그렇죠.
네, 뭐 사회생활 하시는 분들도 갈등이 있으시고 특별히 군대 안에서도 갈등이 있는데요.
네.
용사들을 상담하다 보면 목사님도 느끼시겠지만 뭐 동기, 또 선임, 후임, 뭐 심지어는 간부들끼리 간에도 그러한 갈등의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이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목사님이 갈등이라는 단어를 찾아보니까요, 칡갈자에 등나무 등자예요. 이 칡나무와 등나무가 이 얽히고 설키는 것처럼 이 복잡하고 막 답답한 이런 상황을 갈등이라고 표현하네요.
네, 말씀을 들어보니까 요즘은 이런 상황을 고답이라고 이제 하거든요.
아, 고답이요?
신조어입니다. 신조어. 네, 목사님 혹시 고답이 뭔지 아세요?
<laughs> 고답이 뭔가요?
<laughs> 네, 고구마 답답이라는 말인데, 네, 고구마를 한 100개 정도 먹은 것처럼 마음이 답답하다, 이런 표현입니다.
아, 고구마 답답이? 아, 네, 목사님 정말 진짜 답답한 것 같습니다. 목사님, 사실 성직자인 우리들도요, 이런 답답한 상황들을 굉장히 많이 만나잖아요.
네, 맞아요. 사실 갈등이라는 게 각자의 생각과 관점이 다른데 뭐 항상 저희 마음대로 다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생기죠.
목사님, 그래서 저는 오늘 주인공이 이 이펙트 스킬을 쓰잖아요. 예수님의 손.
<laughs>
되게 부럽다. 우리 그런 거 있으면 군종활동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그런 생각.
목사님 그런 손길 없으세요?
아, 목사님 있으세요? <laughs> 네.
<laughs> 아, 저도 예수님의 손 스킬이 있었으면 좋겠다, 좀 개인적인 그런 마음이 있더라고요.
네. 아, 네, 맞습니다.
네.
목사님, 성경에 보면 이 갈등에 대한 이야기가 참 많이 나오잖아요.
네.
저는 그 중에서 창세기에 나오는 아브라함과 롯의 갈등이 생각이 났네요.
아브라함과 롯, 갈대아 우르에서부터 같이 나왔잖아요.
네.
그러니까 한 장막에서 이제 거하다가 이제 서로의 소유가 많아지면서 갈등이 생기죠.
그렇죠. 맞아요. 이 아브라함과 롯 사이의 이 미묘한 갈등들이 종들이 다투기 시작하면서 벌어지는데요. 그 중에서 근데 아브라함이 이 갈등 상황에서 먼저 롯에게 다가가죠.
사실은 이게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삼촌과 조카 관계면 저희 집안 같은 경우에는 <laughs> 제가 삼촌을 찾아갔을 텐데, 네, 이제 그 삼촌이 먼저 조카에게 이렇게 다가간다?
그쵸. 네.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사실 아브라함이 먼저 다가간다는 것은 어찌 보면 약간 자존심이 상하는 일이었을 수도 있어요. 아랫사람이 먼저 양해를 구할 수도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자존심보다 먼저 이 갈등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집중했어요.
대단하네요, 사실은.
네, 맞아요.
사실 갈등 상황이 되면 우리는 자존심 싸움을 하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부정적인 감정도 생기고 오해도 생기고 또 괜히 미워지고 싫어지고 <laughs> 그동안 쌓였던 것들이 다 폭발하기도 하고. 예.
그렇죠. 네, 맞아요. 갈등을 해결하는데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어려운 부분인데요. 아브라함은 갈등과 관계를 이렇게 분리해서 본 것 같아요. 그리고 성경에 보면 갈등이 생기고 나서 바로 아브라함이 이 롯에게 다가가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그래서 결국 이 갈등도 해결하고요. 이 가장 중요한 관계 역시도 지켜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목사님, 롯에게 찾아간 아브라함이 또 그냥 다가가기만 한 게 아니라 놀라운 말을 하죠.
네. 네, 맞아요. 아브라함이 롯에게 먼저 선택권을 주잖아요. 내가 오른쪽을 선택하면 나는 왼쪽으로 가겠고, 내가 왼쪽을 선택하면 나는 오른쪽으로 가겠다. 그렇게 얘기하죠. 목사님, 근데 어떤 땅을 롯이 선택하는 줄 아세요?
오른쪽인가요?
아.
<laughs> 예, 사실 뭐 오른쪽 왼쪽 그런 게 아니라 성경은 롯이 그 뭐 물이 풍부한 요단 지역을 택해서 풍요로운 땅, 그 땅을 먼저 선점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laughs> 네. 맞아요. 네. 사실 롯이 조금 센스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이 아브라함이 이 좋아 보이는 이 땅을 향해 탁 선택하고 떠나버리는 그 뒷모습을 봤을 때, 얼마나 마음이 좀 섭섭하기도 하고요.
그렇죠.
네.
예의가 <laughs> 네, 좀 그런 마음이었을 것 같아요.
허탈하기도 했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목사님, 그런데 성경은 롯과 아브라함의 선택을 단순히 그냥 뭐 양보의 측면으로, 그러니까 삼촌이 조카에게 대인배적인 측면에서 뭐 너가 먼저 선택해라, 그런 선택이었다고 얘기해주고 있지 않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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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믿음과 이렇게 결부지어가지고 믿음의 선택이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어, 네. 믿음의 선택이요.
네, 그 성경은 롯이 오로지 눈에 보이는 것을 쫓아서 이렇게 가는데 반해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에, 네, 이 믿음이죠.
음, 음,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음, 네.
어느 방향이나 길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그렇게 믿었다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그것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죠.
네네.
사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기 때문에 갈등 상황이 벌어져도 양보와 사랑의 선택 역시도 할 수 있었던 것이군요.
아, 그렇죠, 그렇죠. 결국 목사님은 눈에 보이는 대로 선택했던 롯이 어떻게 된지 아세요?
롯이 어떻게 됐나요?
네, 롯이 처음에는 요단 동편 물이 있고 이제 풍요로운 그 땅을 쫓아서 갔는데요. 점점 눈에 보이는 선택을 합니다. 눈앞에 펼쳐지는 당장 내 삶에 유익이 되고 이익이 되는, 그러다가 소돔과 고모라 땅까지 가게 돼요. 소돔이 어떤 땅인지 아시죠, 목사님?
네. 그 타락으로 유명했던 그곳 아닌가요?
아, <laughs> 그렇죠.
<laughs>
지금도 사실은 그 소돔이라는 단어가 영어 단어로는 굉장히 안 좋게 사용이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결국 이 소돔 땅에서 롯이 낭패를 많이 봅니다. 전쟁에 휘말리기도 하고요. 포로로도 잡혀가기도 하고, 나중에는 이 소돔과 고모라 땅이 얼마나 이 죄악이 넘쳐났는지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완전히 잿더미가 되잖아요.
네, 맞아요.
결국 눈에 보이는 대로 선택하고 그 갈등 상황에서 그때그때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마음에 끌리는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그 끝이 좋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갈등 상황에서 롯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했는데 결국 그 끝이 좋지 않았네요.
네네. 목사님, 근데 반대로 아브라함은 어떻게 된지 아세요?
아브라함은 어떻게 됐나요?
아브라함은 정말로 많은 복을 받게 됩니다. 롯은 눈에 보이는 좋은 땅을 찾아갔는데요. 아브라함은 사실 그렇지 않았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그 갈등 상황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잘 해결했기 때문에 복을 많이 주세요.
아멘입니다. 목사님, 저는 이 소향이 부른 바람의 노래라는 이 노래가 생각이 나요.
음,
이 노래의 가사를 보면 세상을 살아가는 그 고뇌와 아픔을 노래하고 있어요.
음,
그런데 그 마지막 가사를 보면 이런 가사가 나와요. 만약 그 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사랑하겠네.
어,
마치 저는 이 고백이 우리 갈등 상황에 놓이는 그리스도인의 고백과 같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우리 장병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음, 음.
우리 잠깐 듣고 올까요?
네, 좋습니다.
살면서 듣게 될까? 언젠가는 바람의 노래를. 세월 가면 그때는 알게 될까? 꽃이 지는 이유를.
나를 떠난 사람들과 만나게 될 또 다른 사람들, 스쳐가는 인연과 그리움은 어느 곳으로 가는가. 나의 작은 지혜로는 알 수가 없네. 내가 하는 건 살아가는 방법뿐이야. 보다 많은 실패와 고뇌의 시간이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달았네. 이제 그 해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
목사님 노래가 참 좋네요. 이 가사의 고백처럼 우리가 갈등 상황에 놓였을 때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은 뭘까? 아브라함처럼요.
네.
그러다가 그 결론이 뭐라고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네, 사랑하겠다.
사랑하겠네. 네.
네, 그렇게 내려졌으면 좋겠어요.
네, 아멘입니다. <laughs>
네, 목사님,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장병들 중에서 지금 분명히 뭐 생활관 내에서 또 부대 내에서 갈등을 겪고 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네, 그분들에게 해주고 싶으신 메시지가 혹시 있으신가요?
예, 이 갈등 상황에서는 문제와 관계를 분리해서 보아야 될 것 같아요.
문제와 관계를 분리한다고요?
그렇죠. 그리고 문제 해결에 집중해야 할 것 같아요. 이 아브라함처럼 그런 상황 가운데 먼저 다가가서 문제를 해결하게 되면 오히려 그 사건이 더 큰 신뢰를 만들게 되는 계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갈등 상황에는 이 고답처럼 되게 마음이 답답하잖아요.
그렇죠. 사실은 네, 쉽지 않은.
예, 그런 상황에 놓인 우리 장병분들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용기 그리고 힘을 하나님께서 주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네, 때때로 우리 삶에도 갈등들이 다 찾아오는데요. 이때 무엇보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나눈 이야기처럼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전 특별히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니까 예수님의 마음을 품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네.
그러면은 예수님의 손 스킬도 막 나가고 그런 거 아닌가요, 목사님?
아까 그런 의미셨군요. 네.
<laughs>
<laughs> 목사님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습니다.
네.
예, 이제 마쳐야 될 시간입니다.
네, 다음 시간에 어떤 내용이 기다리고 있는지 또 기대가 되는데요. 우리 구호 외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훈련병에서 말년병장이 되는 그날까지
우리의 신앙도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되어야 한다.
업글신자 화이팅!
업글신자 화이팅!